아낌없이 주자. 아낌없이 주는 것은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사랑은 주고받는 감정이지만 때로는 주는 것만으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주었으니 나도 요만큼 주겠어 하며 받는 만큼 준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렇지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을 아무런 조건 없이 다 주겠다는 마음. 이 마음은 그 사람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의미합니다. 물론, 사랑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시간과 정서적 지지 그리고 이해와 배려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힘든 하루를 보낸 그를 위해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하거나 하루 중에 있었던 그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고 수긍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쌓여 사랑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또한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아낌없이 주기 위해서는 그의 필요와 바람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때로는 그가 원하는 것이 내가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예 없는 것을 요구하거나 불가능한 것을 요구받아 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참담한 마음이 들겠지요. 그래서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는 마음을 열고 유불리를 가리지 않고 진솔하게 모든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서로의 욕구를 이해하게 되고 그에 맞춰 아낌없이 줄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는 것은 나 자신에게도 큰 기쁨이 됩니다. 그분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고 싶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말입니다. 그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기 때문이지요. 결국 사랑은 서로를 향한 배려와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을 아낌없이 주는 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사랑은 주는 것에서 시작되며 그 사랑이 서로에게 돌아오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서로에게 서슴없이 주어 봅시다. 비록 되돌아옴이 마음 상하는 것일지라도 말입니다.